예, 이 시편 오십 편의 표제어를 보면은 다윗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에돔인 도엑이 사울에게 이르러 다윗이 아히멜렉의 집에 왔다고 그에게 말하던 때에, 이렇게 설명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의 사건들을 배경으로 한 시인데요. 에, 그 당시에 사울왕의 추적을 피해서 도망다니고 있던 다윗이, 어, 아히멜렉이라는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피신하고 있던 때에 도엑이라는, 어, 에돔 사람, 에돔 족속은 그 에서의 후예죠. 사실은 이스라엘 민족과 형제 민족인데, 음, 대대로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원수처럼 그렇게 지내온 이웃 민족이기 때문에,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워하던 그런 에돔 족속의 도엑이라는 사람이 사울 왕에게 충동질해 가지고 그 간사한 혀로 결국, 어, 다윗을 도왔던 놉 지방에 있는 제사장 팔십오 명을 죽이는 대학살의 비극이 벌어집니다. 아, 이 사건을 배경으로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 에돔인 도엑으로 대표되고 있는 이 악인들의 모습을 여기 지금 고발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면 이 악인들은 첫째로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그랬습니다. 음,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 인간들이 악인이죠. 포악한 자들이죠. 또 이 절에 보면 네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그랬어요. 이 악인들의 특징은 이 언어가 악합니다. 그래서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예. 이 날카로운 면도칼이 샥 하면 베어지는 것처럼 이 악인들의 이 혀는 그렇게 사람의 생명을 해하는 날카로운 칼과 같이, 예, 간사를 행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성경은 이 혀에 가공, 가공할 만한 그 힘을 우리에게 여러 곳에서 경고하고 있죠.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혀의 권세에 달렸다. 잠언 십팔 장에 말씀하고 있고요. 또, 예, 한 사람의 인생을 파멸로 몰아가는 것이 그 지옥불에서 나오는 불과 같이 한 사람의 인생을 불살라버리는 그것이 이 혀의 힘에서 나온다. 그래서 어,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의 입은, 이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은 은쟁반의 옥구슬과 같이 그렇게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 상처받는 자를 치유하고 위로하는, 축복하고 소망을 주는, 생명을 살리는 그런 언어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악인들은 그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며 사람의 생명을 해하는 쪽으로 그 혀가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또 삼 절에 보면 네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그랬어요. 예, 악인들은 선보다 악을 더 사랑합니다. 그리고 의와 진실보다 거짓을 말하기를 더 즐기는 그런 자들이죠. 그래서 사 절에 보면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악인의 특징이에요. 자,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다윗이 고발하고 있는 이 모든 악인들의 특징을 보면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세상에 이와 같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악한 인간들이 도처에 횡행하는 그런 악한 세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런 악한 인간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담대히 행하며 악을 행하기에 담대하고 서슴없이 이런 악한 일들을 도모하는데 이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하는 거죠. 오 절을 보면 <clears throat> 자, 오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아멘.
그 이, 이 시편을 읽다 보면은 거의 저주에 가까운 이 악인들을 향한, 원수들을 향한 그런 기도나 그런 선언들이 꽤 많이 나와요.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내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내 뿌리를 빼시리로다. 그냥 뿌리를 뽑아버린다. 예, 그런 얘기죠. 우리가 발본색원한다 그러죠. 발본색원이 뭐예요? 아예 그 뿌리를 찾아내가지고 뿌리를 뽑아버린다는 뜻 아니에요? 예. 오랜만에 그 말 써보네요. 발본색원. 옛날 그 오공화국 때, 예? 전두환 정권 시절, 군사정권 시절에 많이 쓰던 말이죠. 예? 예, 뭐 조폭들의 세력을 발본색원하겠습니다. 뿌리를 뽑아버리는 거죠. 악한 인간들의, 하나님께서 그 악한 인간들의 뿌리를 빼가지고 뽑아버린다. 예. 왜? 하나님은 악을 미워하시고 공의로운 심판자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이 땅에 그 악인들의 그 악행에 대해서 심판하시고 멸하시고 뿌리를 뽑아버리신다 하는 것입니다. 아멘. 네. 그리고 의인들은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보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또 그 악인을 향해서 비웃으며 말하기를 이 사람은, 이 사람은 누구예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하는 악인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예. 악인의 정의가 여기 나오네요. 누가 악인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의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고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는 이 사람이 악인이죠. 그러면 의인은 누굽니까? 반대로 팔 절에 의인의 정의가 나오죠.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누가 악인이고 누가 의인이에요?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은혜를 영원히 의지하는 그 사람이 의인이고, 악인은요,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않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는 사람이 악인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의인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는 다윗 같은 사람들이 의인이죠. 그 의인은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다. 악인들은 뿌리채 하나님이 뽑아서 멸해버리시는데 의인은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다. 올리, 올리브나무죠. 올리브나무. 예, 이스라엘 나라에 가면 올리브나무가 굉장히 많은데 올리브나무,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삼 대 유실수죠. 근데 이 올리브나무는 예, 수백 년에 걸쳐서 생존할 뿐만 아니라 열매를 맺습니다. 이스라엘에 가보면은 예루살렘의 그 감람산, 그 겟세마네 동산이라고 부르는 예수님이 기도하시던 곳에 가보면 이천 년 넘은 감람나무들이 쫙 숲을 이루고 있어요. 이천 년. 그래서 아마 그 감람나무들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 기도하던 그 현장을 지켜보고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가이드가 설명을 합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천 년 된 감람나무. 어마어마합니다. 의인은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이 철따라 열매를 맺고, 이 올리브 기름이 얼마나 우리 사람에게 몸에 좋고 여러 곳에 유용하게 쓰이는 기름입니까? 올리브 기름. 지난번에 그리스 터키 가보니까 가는 데마다 식당에서 올리브 기름이 나와요. 올리브 기름을 야채 샐러드에 이렇게 부어서 먹었습니다. 올리브, 그 올리브나무, 그 귀한 올리브나무처럼 의인의 삶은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처럼 자손 대대로 아름답고 풍성한 열매를 맺는 복받는 삶이 될 것이다 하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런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이 열매 맺는 복된 인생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주께서 일을 행하셨습니다. 악인들을 멸하시고 뿌리를 뽑아버리고 심판하시고 의인은 푸른 감람나무 같이 복을 주시는 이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보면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푸른 감람나무 같이 참 복되고 윤택하고 풍성한 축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오.